오늘도 단어 먼저 보고 시작할게요. At, on, in. At, on, in. 뜻은요, at, 뭐뭐에 라는 뜻이고요. On, 뭐뭐에 라는 뜻이고요. In, 뭐뭐에 라는 뜻이에요. 해석을 보니까 전치사에 관한 문장이죠. 해볼게요. At을 쓸 경우에는 시간을 나타낼 때 at을 사용하시면 돼요. At five, 다섯 시에. At noon, 정오에. At night, 밤에. At breakfast, 아침 식사 때에. At dinner, 저녁 식사 때에 라는 뜻이에요. 문장을 하나 써볼게요. The baby always gets up at five. 그 얘기는 항상 다섯 시에 일어납니다. At five 대신 다른 단어로 바꿀게요. The baby always gets up at noon. 그 얘기는 항상 낮 열두 시면 일어납니다. The baby always gets up at night. 그 얘기는 항상 밤에 일어납니다. The baby always gets up at breakfast. 그 얘기는 항상 아침 식사 때 일어납니다. The baby always gets up at dinner. 그 얘기는 항상 저녁 식사 때 일어납니다. 그래서 at은 시간일 때 써주시면 돼요. on을 쓸 경우에는 요일에 써주시면 돼요. On Sunday, 일요일에. On Monday, 월요일에. On Tuesday, 화요일에. 그래서 요일에 on을 써주시면 돼요. On Sundays, 일요일마다.
On weekends, 주말에. 이렇게 요일에 on을 써주시고 또 하나는 특별한 날에 on을 써주시면 돼요. On Children's Day, 어린이날에. On Christmas Day, 성탄절에. On my birthday, 내 생일날에. 그래서 on은 요일이나 특별한 날에 써주시면 돼요. 문장을 하나 써볼게요. I usually go out on Sunday. 나는 보통 일요일에 외출을 합니다. 라는 뜻이에요. On Sunday 대신 다른 단어로 바꿀게요. I usually go out on Sundays. 나는 보통 일요일마다 외출을 합니다. I usually go out on weekends. 저는 보통 주말에 외출을 합니다. I usually go out on Children's Day. 저는 보통 어린이날에 외출을 합니다. I usually go out on Christmas Day. 저는 보통 성탄절에 외출을 합니다. I usually go out on my birthday. 저는 보통 제 생일이면 외출을 합니다. 그래서 on은 요일이나 특별한 날 경우에 써주시면 돼요. 또 해볼게요. In을 쓸 경우에는 달을 얘기할 때 또는 연도를 말할 때, 계절을 나타낼 때, 긴 시간대에 in을 써주시면 돼요. January 하면 일월이죠. 이럴 경우에 in을 붙여주시면 돼요. In January, 일월에, in February, 이월에, in March, 삼월에 이렇게 달에 in을 붙여주시면 돼요. 연도에도 연도를 읽을 때는 두 자리씩 읽어주시면 돼요. twenty seventeen. 연도를 말할 때도 in을 붙여주시면 돼요. In twenty seventeen, 이천십칠 년도에 라는 뜻이에요. 계절이요. In the spring, 봄에. In the summer, 여름에. In the fall, 가을에. In the winter, 겨울에. 계절에 써주시고요. 긴 시간대를 써볼게요. In the morning, 아침에. In the daytime, 대낮에. In the night, 밤중에 라는 뜻이에요. In, in이 들어간 문장을 한번 또 써볼게요. I'll let you know. 내가 너한테 알려줄게. In January, 일월에. 또 다른 단어로 바꿔볼게요. I'll let you know in twenty seventeen. 내가 이천십칠 년도에 알려줄게. I'll let you know in the spring. 내가 봄에 알려줄게. I'll let you know in the morning. 내가 아침이면 알려줄게. I'll let you know in the daytime. 내가 대낮에 알려줄게. I'll let you know in the night. 내가 밤중에 알려줄게 라는 뜻이에요. 그래서 in일 경우에는 이런 경우에 써주시면 돼요. 또 해볼게요. I came back home. 나는 집에 돌아왔다. At two o'clock, 두 시에 집에 돌아왔다 라는 뜻이고요. I came back home. 나는 집에 돌아왔습니다. On July seventh. 칠월 칠일에 돌아왔습니다.
I came back home in July twenty fourteen. 나는 이천십사 년 칠월에 집에 돌아왔습니다. 라는 뜻이에요. 그래서 at, on, in은 시간을 나타내는 전치사예요. 여기 보면 여기에는 날짜가 들어갔죠. 날짜가 들어갔을 경우에는 on을 써주시면 되고요. 그냥 달과 연도만 들어갔을 때는 in을 그냥 써주시면 돼요. 한 번 더 해볼게요. I met him at seven o'clock. 나는 일곱 시에 그를 만났습니다. I met him on Sunday. 나는 일요일 날 그를 만났습니다. I met him in the spring. 저는 봄에 그를 만났습니다. 이번에 쓴 문장들은 전부 전치사 at, on, in 시간에 관한 문장들이었어요. 또 해볼게요. 이번에는 at과 on과 in을 장소에 쓸 경우에요. 장소를 나타낼 때 at을 쓰는 경우에는 딱 그 장소를 집어서 얘기할 때 at을 쓰시면 돼요. At school, 학교에, at home, 집에, at work, 직장에, at the bank, 은행에, at the post office, 우체국에 라는 뜻이에요. 이 단어를 쓸 문장을 또 쓸게요. I'm at school. 나는 학교에 있다. I'm at home. 나는 집에 있습니다. I'm at work. 나는 직장에 있습니다. I'm at the bank. 나는 은행에 있습니다. I'm at the post office. 나는 우체국에 있습니다. 그 장소를 딱 집어 얘기할 때 at을 써주시면 돼요. 또 해볼게요.
On을 장소에 쓸 경우에는 뭐뭐 위에 라고 해석을 해주시면 돼요. On the table, 테이블 위에. On the desk, 책상 위에. On the street, 길 위에. On the bus, 버스 위에. On the train, 기차 위에 라는 뜻이에요. 이 단어들을 사용할 문장을 또 하나 쓸게요. The books are on the table. 그 책들은 테이블 위에 있습니다. 다른 단어로 바꿀게요. The books are on the desk. 그 책들은 책상 위에 있습니다. She's on the street. 그 여자는 길 위에 있습니다. 다시 말해서 길에 있습니다. She's on the bus. 그 여자는 버스에 있습니다. She's on the train. 그 여자는 기차에 있습니다. 오늘 사용한 문장이에요. 또 해볼게요. In을 장소에 쓸 경우에는 뭐뭐 안에 라고 해석을 해주시면 돼요. <clears throat> In the room, 방 안에. In the house, 집 안에. In the town, 도시에. In the country, 시골에. In Korea, 한국에 라는 뜻이에요. 또 이 단어들을 사용할 문장을 하나 쓸게요. <clears throat> I'm in the room. 저는 방 안에 있습니다. 저는 방에 있어요. 라는 뜻이고요. I'm in the house. 나는 집 안에 있습니다. 집에 있습니다.
I live in the town. 나는 도시에 살고 있습니다. I live in the country. 나는 시골에 살고 있습니다. I live in Korea. 저는 한국에 살고 있습니다. in을 사용한 경우예요. 또 해볼게요. <clears throat> Someone is at the door. 누군가 문에 있습니다. Someone is on the second floor. 누군가 이 층에 있습니다. Someone is in the house. 누군가 집 안에 있습니다. 라는 뜻이에요. 그래서 이번에 at, on, in은 장소에 관한 문장을 쓸 경우에요. 한 번 더 해볼게요. There are so many people. 엄청 많은 사람들이 있습니다. At the bus stop. 버스 정류장에. There are so many people on the street. 길에는 엄청 많은 사람들이 있습니다. 사람들로 꽉 찼습니다. 라는 뜻이죠. There are so many people in Seoul. 서울에는 사람들이 엄청 많습니다. 사람들로 꽉 찼습니다. 라는 뜻이에요. 이번에 쓴 at과 on과 in은 장소에 관한 문장들이에요. 그래서 오늘은 전치사 at, on, in에 관한 문장들을 해봤어요. 언니, 다음에 또 반갑게 만나뵐게요.